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탁구공, 그치? 탁구공을 일정한 높이에서 강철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 탁구공이 튀어오른 높이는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이 공장에서 생산된 탁구 중 이미 추출한, 어떤 공장이 있어 지금 탁구공 공장. 여기에서 지금 몇 개를 추출했다는 거야? 지금 100개를 추출했대. 그치? 100개를 추출해서 튀어오르는 높이를 측정했더니 거기 봐봐. 평균이 245. 뭐의 평균인 거야? 100개의 평균인 거야. 내가 100개 끄집어놓은 거. 그럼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어? X바가 얼마란 얘기야? X바가 245. 이해됐어? 어. 오케이? 그 다음에 표준편차지. 어디에서의 표준편차야? 요 표본 집단에서의 표준편차야. 이거 이렇게 쓴다고 했어. 이렇게 S. 생각나?
네.
표준편차 S. 얘가 얼마란 얘기야? 20인 거야. 20. 이해돼? 자, 이 공장에서 생산되는 탁구공 전체의 튀어오르는 공의 높이의 평균의 신뢰도 몇 퍼센트? 신뢰도 95%. 자, 신뢰도 95%. 자, 그러면 나는 뭐를 찾아야 돼? K를 찾아야 되지, K.
1.96.
K가 1.96이라고 나와 있네, 표에. 그치? 거기에 1.96이라고 나왔어. 자, 이걸 가지고서 추정할 거야. 자, 추정, 여기에 있는 뭐를 추정하는 거야? 자, 평균을 찾아야 되는 거야, 평균. 자, 여기는 뭐 평균이 뭐 이상, 뭐 이하, 그치? 원래 뭐였지? X바 마이너스 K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가 X바 플러스 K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된 거잖아, 그치? 근데 나는 여기에서의 사실은 표준 편차도 몰라, 사실은. 그래서 나는 이걸로 대신할 수 있다는 게 알려져 있어. 그치? 그래서 나는 이거 시그마 대신에 여기에서 구한 표준 편차 S. 여기도 S를 이렇게 집어넣을 거라는 얘기야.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쓰면 되지. 뭐 245. 245 마이너스 1.96. 그 다음에 루트 n은 110 분의 얘는 20. M 245 플러스 1.96
12.
2 이렇게 10분의 20. 오케이?
네.
자, 이거 해주면 답인 거 아니야? 그럼 이거 구한 범위, 이거 구한 사람 있어?
네.
얼마야?
241.08.
240.
08 이상.
248.92.
248.92. 자, 그러면 여기는 m은 뭐부터 정수의 개수니까 242서부터 어디까지?
242. 248.
248까지다, 그치? 그러면 개수는 어떻게 되지?
빼고
이거에서 이걸 뺀 다음에 더하기 1. 그치? 자, 그래서 8에서 2 빼면 6, 6 더하기 1, 7. 정수는 7개다. 오케이?
예.